와자! 와사! 돌려서 돌려서! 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제발 진짜 진짜 잡아. 한 번만 잘못해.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진짜 한 번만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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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뭔데 이거? 이거 왜 이래 뭔데? 아!
하나 하나 하자, 하나 하자.
자, 가자.
하나 하자.
형제자, 형제자 찍었어요, 형제. 형님, 형제자.
아니 형, 하나라고, 하나라고, 하나, 아이, 다, 다, 하나, 하나, 하나.
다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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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나연, 다나이. 형, 이거 못, 못 가요. 이, 이게 안 되네요. 지렁, 안 되지렁. 자, 일억 오천의 캐릭터를 구할 때 리니지에게는 영삼이라는 비제이가 필요합니다. 자! 아! 있다!
그냥 바로 들어가겠는데.
저 죄송한데 렉 있나요? 반피로 시작한다면 진짜 한 번만요. 죄송합니다. 한 번만요. 부탁드릴게요. 진짜요. 제발요. 새끼야, 내가 겁낼 줄 아나 이 새끼. 몽섬으로 와.
옛날에 그 우유통이 아니에요, 형님.